사실 카자흐스탄에 와가지고 정말 한번 크게 한번 대었거든요. 투어 사기를 당했는데 이거를 조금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와, 지금 생각해도 정말 황당해요.
사람들이 많이 신청하는 투어는 아니거든요. 사른 캐년이랑 카인디 호수 갔던 그 1일 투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신청하는 투어인데, 이번에 저희가 신청한 거는 ethno village라고 해서 카자흐스탄의 전통 삶을 체험하는 그런 village가 있다고 해서 그거 좀 찾아봐 달라고 일부러 막 S한테 부탁을 해서 S가 searching을 해서 어떤 업체를 찾은 거예요. 판다 travel 투어.
여기는 한국인분들도 많이 사용을 하신 곳이에요. 지금 그 village 민속촌 같은데, 예.
민속.
거기가 저희는 주 목적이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물었죠. 이거 포함이 된 거 확실하냐 그랬더니 맞대요. 오케이. 그래서 예약을 했어요.
일정을 자세히 얘기 드리자면 출발을 해서 ethno village에 먼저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민속촌에서 구경하고 거기서 점심을 주는 거예요. 점심 포함. 그리고 샤말간이라는 데를 이동을 해서 거기서 이제 경치 보면서 티 마시는. 그리고 1인당 비용이 45,000원. 그러니까 둘이 하면 9만 원이죠.
탱게로 하면 17,000 탱게. 거기 보면은 다른 버스 투어들이 되게 많이 서 있어요. 아무리 찾아도 판다 투어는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다 물어봤어요. 근데 아니래요. 그 약간 외국인 할아버지 한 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슬쩍 물어봤더니 자기도 판다 투어를 기다린대요. 그래서 아, 이 사람도 우리 일행인가 보다. 그래서 물어봤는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자기도 똑같이 8시, 8시 반으로 고지는 받았는데 빅 알마티 호수로 가는 거래요. 그 전까지는 판다 투어가 큰 회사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은 걔네가 막 큰 버스도 그림 이미지에 갖고 있고, 그리고 한국 사람들 블로그가 그래도 판다 투어가 작지 않은 회사다라고 그렇게 된 걸 봤거든요. 그래, 일단 기다리면 오겠지. 기다렸어요, 같이. 독일 아저씨가 전화한 거죠. 좀 이따 온다고 얘기를 했대요. 누군가 올 거니까 기다려라. 그러고서는 이제 또 기다리는데 연락이 또 소식이 없어요. 그래서 저도 메시지 보내고 메시지에 대한 답변은 없고, 그때 뭔가 좀 쌓였거든요. 그때 빨리 알아챘어야 되는데 독일 아저씨도 기다리면서 찜찜한 거죠. 얘기를 들어보니까 독일 아저씨는 원래 오늘 8시, 8시 반으로 이제 이게 돼 있었는데 전날 밤 9시에 얘네가 이메일과 함께 그 메시지를 보냈다라는 거예요. 빅 알마티 호수 가는 일정이 뭐 날씨인지 뭔지 뭐 어떤 그 영향으로 인해서 시간이 갑자기 앞당겨졌다는 거야. 그래서 새벽 5시 반에 모이기로 했다라는 거예요. 전날 밤 9시에 보냈다는 거야, 공지를. 근데 이 독일 아저씨는 부킹닷컴인가를 통해서 했기 때문에 이미 돈도 다 페이를 했고 메시지 전달이 안 갔다라는 거야. 그래서 아저씨는 모르고 온 거고, 그 가이드 말에 의하면은 이미 투어 버스는 아침 새벽 5시 반에 떠났다는 거지.
그 판다 투어 관계자가 와서 이제 독일 아저씨한테는 환불을 받던지 아니면은 뭐 내일 가던지 결정을 해라. 그래서 그 독일 아저씨가 저희한테 막 되게 황당해하면서 이 업체를 믿어도 될지 모르겠다. 그 아저씨는 허탕을 친 거죠, 오늘은. 이미 8시 반은 훨씬 지났고 차가 오고 있대요. 그래서 좀만 더 기다려달래. 35도가 넘어가는 날씨인데 에어컨이 안 되는 차량이었던 거예요.
완전 낡은 차.
그래서 에어컨 되는 다른 차로 다시 오게 하겠대요. 그래서 좀만 10분만 더 기다려 달래요. 근데 30분을 더 기다렸어요. 늦게 와서 뭐 미안해서 그런지 갑자기 50% 할인을 해주겠다는 거예요.
음, 음,
아니 근데 뭐 굳이 깎아주겠다는데 아 됐어요 이럴 이유도 없잖아요. 그래서 아 오케이 뭐 50% 할인 오케이.
음,
그리고 원래는 이게 그룹 투어인데 오늘 신청한 사람이 니네밖에 없으니까 개인 투어로 진행하겠다.
음, 음, 음.
근데 솔직히 그거는 걔네 사정이지.
어, 그렇지.
그리고 저희 보고 이식호수에 가봤네요.
음,
이식호수는 저희가 안 가봤었거든요. 그 전에 이미 빅 알마티 호수, 카인디 호수, 콜사이 호수, 호수란 호수는 다 봤기 때문에 사실 호수는 저희한테 그렇게 매력적인 건 아니었는데 추가로 그걸 넣어주겠다는 거예요.
음. 지겹게 봤지.
저희 일정에.
음. Extra, no fee, extra. 어.
그리고 엑스트라로 넣어주면서 extra no money no money 이거를 되게 강조했어요.
음.
에어컨 되는 차량이 와서 기사랑 그 매니저랑 한참 뭘 얘기를 하고 나서 이제 저희는 출발을 했어요.
아, 그리고 심지어 그 사람이 출발하기 전에 그 빅 알마티 얘기하면서 빅 알마티 호수 가는 것도 50% 해주겠다 그랬어. 만약에 우리가 한다면.
만약에 우리가 빅 알마티 한다면 그것도 50% 해주겠다.
어, 어,
이런 식으로 막 진짜 막 웃으면서 막 최고의 투어를 너네들한테 해주겠다.
아, 어,
아, 그리고 제가 물어봤거든요. 이 에트노 빌리지 가는 투어가 인기가 없냐. 저희밖에 안 왔으니까.
음,
좀 걱정이 돼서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걱정하지 말라고 이거 사람들이 많이 신청하는 투어는 아니지만 그래도 너무 재밌는 투어다. 막 이러면서 <laughs> 저희를 막 안심시키고 출발을 시켰어요.
그렇게 이제 출발했잖아. 근데 저희는 우리가 어디 가는지도 몰라. 보통 이제 그 투어가 그 당일에 따라서 예를 들어 뭐 다섯 군데를 간다고 하면은 어디를 먼저 간다가 정해지지 않고 그날에 따라서 가이드에 따라서 조금 장소가 바뀔 수 있다 그랬거든. 어디를 먼저 가든지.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그날도 그냥 어디를 먼저 간다 그런 것도 모르고 그냥 탄 거야. 간 거야.
근데 이제 처음에 도착한 곳이 이식호수였어요.
음.
이식호수를 보고 왔어요. 이식호수는 뭐 그냥 다른 빅 알마티 호수랑 비슷비슷하더라고요.
그냥 호수는 비슷해요.
<laughs> 처음부터 황당했지만 진짜 황당한 건 지금부터예요.
음, 음.
차로 돌아왔는데 기사가 갑자기 번역기로 이제 알마티 시내로 돌아가면 되죠 이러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 우리는 지금 에트노 빌리지랑 샤말간에 가야 된다. 그랬더니 이 기사는 에트노 빌리지가 뭔지도 몰라요. 영어도 전혀 안 통하고 거기서 이제 저희는 투어 업체랑 연락을 하려고. 근데 그때부터 그 매니저랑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절대 안 돼.
문자도 다 씹고 전화해도 계속 안 되고 다른 이제 직원이랑 통화가 됐는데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그 매니저는 지금 미팅 중이라고 얘기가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어,
점심을 먹으래요. 그 시내 가서 점심값은 니네가 내라 이러는 거예요.
음,
투어 표에 이미 점심이랑 티가 다 포함이 돼 있다고 했는데 근처에서 점심을 니네가 알아서 해결하라는 거예요.
음, 음, 음. 택시기사랑 같이. 음,
진짜 너무 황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 택시 기사는 아무런 정보도 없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번역기로 나한테 얘기했어. 자기는 이식호수 가라는 얘기밖에 못 들었다, 이렇게.
제가 너무 열받아가지고 계속 싸우다가 그럼 지금 다 때려치고 지금 알마티 돌아가자. 알마티 시내 돌아가고 대신에 나는 그 full refund, 난 100% 환불 원한다. 그러니까는 바뀌더라고. 기사한테 얘기해서 가게 해주고 자기가 village 쪽에 연락을 해가지고 우리가 도착하면은 점심을 제공할 수 있게 해주겠다 라고 얘기했어요.
차로 한 40분? 3, 40분 더 가서 이제 에트노 빌리지에 도착을 했어요. 분위기가 쎄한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일단 관광객들은 많이 있었어. 근데 다 끝난 거지.
저희가 지금 왔다고 하니까 깜짝 놀라면서 아니 지금 다 끝났는데 지금 오면 어떡하냐는 거야. <laughs> 거기 에트노 빌리지라는 곳은 11시에 모든 프로그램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쇼 같은 게. 쇼가 1시에 끝나면 1시부터 이제 뷔페 점심, 식사가 시작돼서 2시쯤에 다 마무리가 되는 스케줄이라는 거예요.
식사.
그래서 저희가 갔을 때 이미 쇼는 다 끝나고
그때가 거의 2시였어. 거의 2시 가까운.
관광객들도 점심 다 먹고 가는 분위기인 거예요. 떠나는 분위기.
거의 식사 막 치우려는 분위기. 이 직원들은 우리 보고 심지어 너무 뭐라 그랬냐,
How pity.
너무 막 안타깝고 어떡하냐라는 식으로 막 진짜 동정하는 느낌으로 얘기를 했는데,
어떡하냐. 그래서 일단 저희는 배고픈 상황이고 점심이라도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뭐 거의 사람들 다 먹고 떠난 그 찌끄레기들만 남은 상황인 거예요. 과일도 다 떨어진 상황이었어, 그때. 그리고 이제 빵이라도 더 먹을까 해서 빵을 먹으려고 다시 뒤돌았는데 그 찌끄레기들 접시도 다 치워놓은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점심도 되게 막 대충 투어 비용 50% 할인받았지 않았냐 그러면서 점심값을 저희 보고 내라는 거예요. 이 찌끄레기 점심을 먹고서 점심값을 우리 보고 내라고?
진짜 화나가지고 나는 딴 거 다 필요 없고 그 첫 번째 만나서 미팅한 사람 나한테 전화달라고, 나는 딴 사람 얘기 안 하겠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했거든요. 점심값은 안 냈어. 안 냈는데 그 village 그 매니저는 이런 업체랑 하지 말고 앞으로 만약에 필요하면 우리한테 연락달라고 이제 뭐 명함을 줬지. 명함을 그렇게 받았고 어쨌든 간에
여기서 또 이제 황당한 거는 그 직원이랑 또 통화를 했잖아. 샤말간에 갈 거니에요, 저희한테. 그러면서 샤말간에 갈 거면 추가 비용을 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하는 말이 니네 이식호도 가지 않았냐. 그러니까 한마디로 샤말란 여기 대신에 거길 데려간 거다. 기분도 지금 잡쳐 있는 상태에서
샤말간이고 뭐고 됐고 그냥 알마티로 돌아가겠다. 근데 그 택시기사는 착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숙소까지, 숙소가 어디냐 그러면서 숙소 앞에서 내려주기는 했거든요.
이 업체는 진짜 완전히 이상한 곳이다. 택시기사도 동의를 하더라고.
그 내막은 이렇고요. 이 투어를 신청한 목적이 에트노 빌리지였는데 결국 에트노 빌리지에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못했고 문 닫을 시간에 도착했고 우리가 원하지도 않던 이식코스 간 거, 그게 전부였던 거예요. 50% 할인이고 뭐고 저희가 낸 그 17,000텐게 그 비용마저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이 하루를 날려버린 거에 대해서.
그렇지. 원래대로 34,000 텡게를 내고서 제대로 된 스케줄, 제대로 된 거 보는 거, 그게 우리의 목적이었던 거야.
처음에 우리 만났던 그 매니저 있죠. 아침에 만났던 매니저. 그 매니저는 막 50% 할인, 뭐 이식코스 추가 어쩌고 저쩌고 막 되게 좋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리고서 우리를 택시에 태워 보내고서는 그 이후로 완전 연락 두절.
음.
그거를 다른 직원한테 토스를 한 거예요, 저희를.
그렇지.
그러니까 자기는 이제 거기서 손 뗀 거지.
어,
그렇게만 우리를 구슬려 놓고 손 떼고, 그리고 우리랑 이제 직접 얘기하는 그 직원은 나는 모르는 일이다.
어,
그러면서 니네 점심값 내라. 샤말강 갈 거면 또 추가 비용 내라. 그리고 너네 이식코스 보지 않았냐? 우리가 원하지도 않았던.
음.
그러면서 50%의 이식코스 봤으면 됐지 않냐? 막 이러면서 적반하장으로 막 큰 소리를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가 그때 제대로 된 사과를 만약에 미안하다, 우리가 어, 어, 그런 어떤 사과라도 했으면은 이러진 않았을 거예요, 저희도.
미안하단 말 전혀 한마디도 없고.
근데 그야말로 적반하장으로 나왔기 때문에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통해서 이 사실을 알리기로 했거든요.
또 한 가지가 그 처음에 S가 아, 우리는 그러면 투어 지금 여기서 종료하고 니네 회사로 찾아가겠다 그랬잖아.
현지 공휴일이었어요.
현지 공휴일이었어요, 그날이.
그날이 오늘 홀리데이니까 올라오면 와. 그러면서 비아냥으로 꼬더라고.
비아냥거리면서 오려면 와, 아무도 없어 막 이러는 거예요.
어, 어.
그러면 그 아까 매니저가 미팅 중이라는 것도 거짓말이란 소리잖아요.
거짓말이지. 그냥 구라인 거지.
이 판다투어 업체가 한국인들 중에서도 유명하기도 하고 많이 찾기도 하는 그런 업체인 거는 아는데, 차른 캐년이나 그런 거 가는 거 있잖아요.
음.
사람들이 모객이 많이 되는 거. 그런 거는 제대로 진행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독일 아저씨도 지금 한 명 남았잖아요. 그 독일 아저씨도 지금 당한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독일 아저씨라든지 저희처럼 이렇게 두 명만 온다든지 모객이 안 된 경우 일정을 자기네 마음대로 바꾸는 거야. 그 에트노 빌리지 우리가 신청은 했지만 어떻게든 얘네들을 그냥 이식 코스로 거기만 한번 보내면 만족하지 않을까? 50% 할인해주고 그런 식으로 해서 그냥 우리를 이식 코스로 퉁치려고 했던 것 같아. 카자흐스탄 여행 블로그를 보다가 저희랑 비슷한 경험의 어떤 내용이 있는 거예요. 빅 알마티 가는 투어였는데 어떤 사정으로 인해서 빅 알마티는 못 가게 됐고 그 대신 우리가 더 좋은 곳을 보여주겠다. 자기는 전혀 모르는 어디를 한 세 군데를 데리고 갔대요. 그리고 50% 할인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했었대요. 근데 나는 그걸 보는 순간 판다 여기가 떠오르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 블로그에 댓글로 어느 업체 이용하셨어요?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판다 travel 투어였던 거예요. 그분들도. 여기가 상습범이야. 이런 식으로 뭔가 모객이 안 되거나 아니면은 어떤 이유로 인해서 핑계로 그 일정을 자기네 마음대로 바꿔버리는 거지.
근데 어쨌든 간에 제가 와가지고 아침에 만났던 그 사람한테 문자를 보냈어요. 혹시 진짜 이 사람이 미팅 중이었나? 오늘 있었던 일을 다 얘기해가지고 또 장문의 문자를 다 보냈어요. 일단 왓츠앱 보면 읽었다라고 나오긴 하더라고요. 근데 아무런 피드백이나 아무런 적은 없었어요. 보니까 차단을 한 것 같더라고요. 예, 프로필에 있던 이미지도 없어지고 이걸 사실 알려겠다. 한국인들도 알고 외국인들도 알고. 그래서 구글에다가 제가 이제 사실을 얘기하려고 그 이제 다른 그 리뷰들 좀 봤거든요. 근데 여기가 이제 리뷰가 4.5인가로 돼 있더라고요. 그냥 그렇게 보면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잖아요. 근데 좀 디테일한 리뷰들 제가 봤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가장 최근에 다른 게 한국인 분이 그걸 달았는데 이분은 그 사막 투어를 신청했던 거예요. 근데 그 사막 투어도 완전 제대로 진행이 안 되고 빅 알마티도 아마 신청했던 것 같은데 그것도 좀 이상하게 진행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정말 제대로 진행된 거는 아까 얘기한 그 5군데 7군데 가는 거 있잖아. 외곽.
차른 캐년 카인디 호수.
그것만 좀 제대로 진행이 되고 나머지는 다 이상하게 진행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람이 별점을 안 좋게 준 거예요. 디테일하게 쓰고 그 아래 다른 사람들 외국인들이 쓴 것도 제가 좀 봤거든요. 근데 외국인들도 당했고 실제로 심지어 이 외국인한테는 따로 연락 와가지고 돈을 줄 테니까 이걸 내려달라 그런 것까지 있더라고요. 리뷰에. 정말 지금 얘기한 대로 딱 그 한 가지만 제대로 진행된 거 그거 때문에 지금 별점이 이런 거지 나머지는 정말 이상하게 진행이 된 거구나. 지금 이제 모든 그 팩트를 달았어요. 있었던 일을. 그랬더니 저를 차단했던 그 왓츠앱 그 매니저 그 직원이 정말 그 구글 리뷰를 달자마자 정말 1분도 안 돼서 바로 저한테 왓츠앱으로 연락이 오더라고요.
1분 만에 답장을 보냈는데 근데 그 내용이 진짜
가관이죠.
가관.
처음에 차 왔던 건 에어컨도 안 되는 굉장히 안 좋은 차였잖아요. 근데 그 뜨거운 날에 그 에어컨 안 되는 차에 넣어서 됐다. 거기에 보냈어요.
그게 후회된다. 그러면서 막 비꼬는 그 말투로.
저는 거기서라도 만약에 사고 갔으면은 저는 이렇게까지 하진 않았을 것 같아요. 진짜 모르겠어요. 근데
아니 근데 그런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게 진짜 이 사람이 완전 생 양아치 질이 안 좋은 사람인 거지.
제가 볼 때는 양아치 정도도 아니고 그냥 사이코예요. 그 아침에 우리를 대했던 거 보면 사이코 같은 것 같아. 정말 이중격 같은. 또 제가 짜증나가지고 이제 이번에 이제 그걸 차단했더니 또 다른 전화로 저한테 또 문자를 보냈더라고. 이번에는 뭐 니네를 저주할 거다. 뭐 그런. 더 이상 이 사람하고 얘기도 할 것도 없고 가치도 없다. 또 다시 차단을 박았더니 그 다음 연락은 없더라고요.
어쨌든 저희 사기 당한 썰을 한번 풀어봤는데요. 지금 말하면서도 열받네요. <laughs>
그렇게 저희가 뭐 여행도 많이 다니고 투어도 많이 사용해봤고 막 해봤지만은 이 업체는 그냥 쓰레기 업체고 여러분들 절대로 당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리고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 그 어떤 사람 사막 가는 거 했다가 당했다고. 근데 사막 가는 것도 그러니까 한마디로 목이 잘 안 되는 거야, 이것도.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당한 건데 저는 사실 그 카탈로그에 사막 투어가 있어도 저는 이거 말고 사실 그것도 생각했었어요, 원래.
사막 투어?
이게 잘 되면은 그것도 진행할 수도 있다 라고 생각할 정도로 원래는 믿었던 업체에 있던 거지. 근데 어쨌든 그 카탈로그에 있는 거 딴 거 절대로 다 믿으시면 안 돼요.
사기당한 투어 썰이었습니다.
네, 선생님들 널리 알려주시고 여러분들 당하지 않게 꼭 카자흐스탄은 제가 보니까 이거 투어는 꼭 조심해야 돼요. 항상 사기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 예. 저희는 이렇게 사기 부분은 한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